안녕하세요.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다음 주에 연준에서 그 회의가 있죠. 그죠? 근데 이제 요즘 이제 물가 문제가 미국에서도 가장 큰 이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금리 전문가나 아니면 경제 패널들 중심으로 이번에 기준금리 인상을 하는 것 아니냐라는 얘기가 적지 않은 것 같아요. 미국 현지에서는 이제 전문가들끼리 한 80% 이상은 금리 동결을 전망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국내에서는 김영익 교수가 이제 금리 인상을 예상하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우리 연구소에서는 뭐 한 10가지 이상 이유로 상당 기간 기준금리 인상은 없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 뭐 이유를 구체적으로 열거하면, 첫째는 이제 기준금리를 인상하더라도 지금 현재 물가 상승은 공급측 요인이란 말이죠. 공급측 요인에 의한 물가 상승을 수요를 억제하는 기준금리 인상으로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기준금리 인상해봐야 큰 의미 없고 물가 안정 효과는 없고 그냥 피상적으로 금리 인상 한번 했다는 그 이상의 의미도 없다. 근데 그러면 경기를 지금 회복을 기대하는 그 연준의 의지하고 또 배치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기준금리 인상을 하면 이제 연준이 스태그플레이션을 초래했다는 비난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. 이것도 금리 인상을 하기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죠. 또한 다른 방법으로 물가 안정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. 요즘은 이제 달러 강세가 되고 있잖아요. 미국 입장에서는 달러 강세가 되면 수입 물가가 하락하잖아요. 또 그런 문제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예방 효과가 되고, 또 중국 경제가 중국에서 수입 많이 하니까 중국 경제 불황이 지금 지속되고 있잖아요. 그리고 또 중국이 부동산 유령도시 건설한다고 원자재 수요가 많았는데 요즘 부도 많이 나니까 또 분양도 안 될 테니까 원자재 수요가 일단 멈출 것이에요. 그것도 이제 물가 안정 요인이라고 보고 있고, 또 연준 의장이 그 4월인지 5월인지 정확한 날짜는 기억 안 되는데 그 일시적인 물가 상승이라고 표현한 것은 그 몰라서가 아닙니다. 연준의 모든 정보가 집중되고 원자재 가격이 그 무렵에 계속 오른다는 걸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, 또 원자재 가격이 그 물가 상승의 주범이라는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일시적인 물가 상승이라고 했겠어요? 기준금리 인상하지 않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.
기준금리는 왜 앞에서도 얘기했지만은 일절 콜금리를 정하는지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물가 조금 상승했다고 그 기준금리를 인상한다? 있을 수 없는 얘기예요. 저희들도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기준금리가 아닌 시장금리를 결정해 본 사람 입장에서는 물가보다도 경기 회복이 더 중요하고 이 물가가 그렇게 우려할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. 또 이것을 기준금리 인상한다고 해결될 것도 하지요. 그래서 경기 불황일 때와 경기가 회복되는 단계에서 그 금리 결정자들은 접근 방법이 달라요. 경기가 불황일 때는 적극적으로 금리 인하를 해요. 근데 경기가 회복되는 단계에서는 소극적으로 금리 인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일시적인 물가 상승이라는 표현이 몰라서 그런 게 아니고요. 알지만은 또 원자재는 한번 오르면 과거 경험상 10년 전에도 그랬거든요. 한 2년 올랐어요. 이번에도 오르기 시작하면 1년은 간다라는 거죠. 물론 계속해서 오른다는 얘기는 아니고 그 평균적으로 그 정상보다 높은 기간이 1년 이상 유지된다는 거예요. 그걸 연준이 모를 리가 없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시적인 물가 상승이라는 표현을 한 것 자체가 금리 인상을 하지 않겠다는 의지의 표현이고, 이미 시장금리는 한참 올라가 있는데 기준금리 0.25% 인상한다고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는 거예요. 또 김영희 교수는 그 얘기를 하시거든요. 그 기준금리 인상하더라도 시장금리는 영향을 주지 못할 것이다. 이유는 이미 시장금리 많이 올라 있기 때문에. 그러면 무슨 의미가 있는다는 거죠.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저 FOR YOU 환율연구소는 다음 주 연준 회의 FOMC라 하죠. 거기에서 기준금리를 인상할 확률은 사실상 1%도 되지 않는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간단하게 여러분과 대화를 마쳤습니다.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